김관진 실장은 제가 국방위원장 시절에 사임을 해라, 사퇴하라고 여러 차례 요구했던 사람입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안보실장에서?
예.
왜요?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다고 저는 판단돼요.
어떤 문제?
이제 뭐 F-35, 그러니까 이제 국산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이 많았거든요.
예. 네.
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극비사항, 내부적인 극비사항이겠죠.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포맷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 일 때문에 포맷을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예. 그래요.
왜 다 알려진 사실인데요.
자,
언론에서 어느 방송사에서 그 화면까지 나온 사실인데요.
그 관련해서 이제 또 그 과정에서 나왔던 게 이른바 알자회, 독사파 이 이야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이거의 그 상관성은 어떻게 보세요, 그러면?
이런 사조직이 있다면 수사 대상입니다.
저도 고생을 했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군내 알자회라는 사조직이 있다. 이 말이 버젓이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뭐 그냥 찌라시 수준의 얘기일 수도 있고요.
예.
실제로 그런 게 있다면 조사를 해서 거기에 대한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예. 그런데 이게 그러면 보고 누락의 배후에 알자회나 독사파가 있을 가능성이 제기가 됐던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의원님께서는 이걸 실수로 보기 때문에.
실무적인 얘기로 저는 보기 때문에 거기에 무슨 사조직까지 개입을 한다거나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너무나 확대 해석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예. 저는 뭐 전임 정권을 <laughs> 비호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만, 예, 이 문제는 좀 너무나 좀 과대평가된 것 같아요.
네, 뭐 여기서 계속 일관되게 말씀하신 게 있으니까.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그 얘기를 틀어서 가겠는데 지금 알자회 같은 경우 몇 기부터 몇 기까지라고 하는 사실은 근데 이야기가 요번에 처음 나온 게 아니라 박근혜 정부 때부터 사실은 알자회 존재 얘기는 계속 나왔던 거거든요.
네. 예, 옛날부터 있었어요. 예.
그럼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난리가 없는 거고 알자회가 군내 사조직이 있다면 하나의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국민 입장에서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예. 말이 안 되죠.
근데 왜 이게 버젓이 그러면 만약에 계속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건지 이게 군대 안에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니, 군 내에도 이제 헌병이라는 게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진짜 이게 사실이라면 조사를 해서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그 사실인데도 군대 내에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면 취하지 않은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책임을 져야 되겠죠.
그러니까요. 근데 그 정점에 김관진 안보실장, 전 안보실장이 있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사실 좀 뭐 저도 좀 조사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문제는?
이번 기회에.
예.
예, 그래야지 다시 이제 이런 게 다시 또 고개를 쳐들면 안 되죠.
그러니까요.
언제적 얘기입니까, 이게.
근데 정말로 그 박근혜 정부에서 김관진 안보실장이 거의 동무대 비슷하게 군을 주물렀다라고 하는 게 맞습니까?
동무대 비슷하게 했어요. 그건 사실이죠.
아, 더 그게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그게?
뭐 하여간 대통령께서 전임 대통령께서 엄청 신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실수도 많은데 뭐 일설에 의하면 뭐 정윤회하고 호영호재한다는 얘기도 있고 뭐 그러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예. 뭐 그런 얘기가 잠깐 있은 적이 있었죠.
예, 예.
예. 그래요.
모르겠어요. 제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이제 계속 번지면서 어디까지 이야기가 나왔냐면, 그러니까 차세대 전투기 사업, 아까 F-35 이야기하면서 기종이 갑자기 변경이 됐는데 변경 이유가 정무적 판단이다.
예. 그러니까 말이죠. 세상에 예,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말이 되는 얘기입니다.
국회에서 장관이.
예. 보고에서
예, 보고에서. 저도 직접 들었어요. 제 귀로.
국방위원장 시절에.
예, 장관이 아니 왜 다 결정해놓고 그걸 느닷없이 바꿨냐.
네.
그랬더니 그건 정무적인 판단에서 한 겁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니, 그 정무적 판단이라는 게 뭔지.
그래서 저는 이게 록히드 마틴이거든요.
예.
F-35도.
예.
사드도 역시 록히드 마틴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저 국정농단 사건을 보면서 별의별 자질한 것까지도 다 최순실한테 물어보잖아요. <laughs> 저는 그래서 이 두 건도 결국 물어보고 결정한 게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드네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저도 접한 바가 있었는데 뭐 세간에 뭐 알려진 것과는 또 다른 얘기도 좀 있는 게 있고요.
네.
아무튼 그런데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안에서 군 안에서 심지어 국회에 의해서도 제동이 안 걸렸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이건 오히려 이것 자체가 국기문란 아닙니까?
어느 게요?
아니, 김관진 안보실장이라는 개인이 떡주무로도 타고 있는데 제동이 안 걸린 거잖아요.
아, 예. 왜냐,
결과적으로는.
저 혼자서 열심히 제동을 걸었어요.
예.
뭐 사퇴하라고 그러고 여러 번 그랬는데, 뭐 대통령께서 그걸 뭐 붙들고 있는데 어떡하겠어요, 그거를.
예. 국방위원장이 별로 높은 자리가 아니었군요.
예, 그래서 제가 별일 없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제가 대통령한테 편지까지 썼어요.
아, 그래요?
답장도 안 하더라고요.
박근혜 당시 대통령한테 김관진 잘라야 됩니다라고?
그럼요. 뭐 이제 꼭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은, 예, 우리 저 F-35 결정 과정에서 너무나 이게 좀 문제가 많다 해가지고, 그래서 기술 이전이 안 되거든요.
아, 그 재밌네요. 편지 내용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기술 이전이 안 되면 몰라. 그게 국산입니까? 돈만 18조까지 들어가면서. 그래서 이거는 재고해야 된다고 편지까지 보냈는데, 뭐 답장 당연히 안 하죠.
예. 네.
무시하는 거죠.
청와대, 그러니까 그 편지 접수는 됐답니까, 청와대?
근데 보통 그때 예산 때문에 그랬거든요.
예.
이건 이게 명확하지 않으면 예산을 못 주겠다. 이제 그런 내용의 편지였는데, 미국 같으면 거꾸로 대통령이 국방위원장한테 전화도 하고 편지도 쓰고 그러잖아요.
예. 네.
이거 꼭 좀 통과시켜달라고. 근데 저는 거꾸로 국방위원장이 대통령한테 이 예산 문제 고려해달라고 재고해달라고 편지를 썼는데도 답장도 안 하더라고요.
예. 혹시 그 편지가 그 청와대에 접수된 후에 김관진 안보실장으로부터 무슨 얘기 없었습니까?
거기도 없었고요. 그러니까 저를 유령 취급하더라고요.
거기.
<laughs> 그게 우리나라 실정입니다.
아, 참.
그래도 하나회 척결하고 군내 사조직 척결하고 이러면서 군 기강이라고 할까요?
네.
이런 것들이 많이 정립이 됐던 걸로 국민들은 알고 있었는데 알자 왜 이런 얘기를 하면서 독사파가 무슨 뭐 조폭도 아니고 무슨 독사파가 도대체 뭡니까?
예. 예. 아니, 군 기강은 정립됐는지 모르지만 군이 굉장히 정치화됐죠.
독사파가 바로 그거죠.
예.
예, 바로 그.
그래서 이런 얘기도 했어요. 이제 북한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냐 그랬더니 이제 합참의장께서 북한의 눈치를 안 본다 그러더라고요. 당연한 거죠.
네.
근데 적군의 눈치는 안 보는 건 좋은데 권력의 눈치는 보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예.
그러셨군요.
그 북한의 핵이나 미사일은 뭐 우리 안보에 아주 심각한 절대적 위협인 건 분명합니다. 저는 안보를 위협하는 요인이 대외적 요인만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대내적 요인도 있다고 저는 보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 군에 대한 불신, 그 불신의 상당 부분이 우리가 흔히 사이버 사령부의 댓글 사건과 관련돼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2012년 총선 대선 때 댓글 작업에 군이 정치 개입을 하고 선거 개입을 한 것의 정점에 저는 국방부 장관, 당시 김관진 전 장관이 있었다고 봅니다. 지금 그런 증거들이 좀 속속 나오고 있는데 혹시 장관님 이 문건 보셨습니까? 2012년 사이버 심리전 작전 지침이라고 김관진 장관 사인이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사인돼 있습니다. 김관진 장관, 김관진이라고 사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을 제가 몇 가지 읽어볼게요. 자, 사이버 심리전 작전 지침 2월달, 2012년 2월달 문건입니다. 여기 보면 장관님 지시사항에 시사령부는 사이버사령부죠. 사이버사령부는 군 통수권자 및 군 지휘부 음해를 저지한다. 두 번째 항목으로 들어있습니다. 시심리전이란 앞에 생략하고요. 아군에게 유리하고 적군에게 불리한 여건을 조성 유도하는 일체 활동을 말한다. 그리고 이 활동은 국가 주요 행사에 대비해서 한다는 건데, 이 국가 주요 행사란 2012년에 예정된 핵안보 정상회의, 총선, 여수엑스포, 대선 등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시를 해놨습니다. 총선과 대선을 겨냥한 사이버 심리전이라는 게 여기 적시되어 있습니다. 자, 작전 범위를 보면 국방안보 관련 사안에 한정하고, 여기까지 읽으면 괜찮습니다. 군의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는 특정 정당, 정치인 옹호 행위는 일체 금한다. 옹호 행위는 금한다고 되어 있습니다만 비판 행위는 금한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누가 봐도 비판 행위를 금한다는 게 더 먼저 쓸 것 같은데 옹호 행위를 금한다는 것만 적시해놨습니다. 그것도 단 판단이 모호한 경우에는 사령관 또는 단장의 지침에 따른다. 정치적 중립을 여부를 사령관이 판단할 수 있을까요? 단장이 판단하는 게 맞을까요? 다 열어줬습니다. 장관이 다 열어준 겁니다. 마음대로 하세요라고 열어준 겁니다.
자, 작전 협조는 누구랑 하게 돼 있냐? 국방부, 합참, 기무사, 청와대, 국정원, 경찰청 등과 긴밀한 공조체제를 구축하고 보안 유지하 정보를 공유한다. 사이버 심리전이 합참, 기무사, 청와대, 국정원, 경찰청이 다 동원됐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적시한 문건입니다. 이게 실체예요. 지난번 수사 때는 축소 엄폐 수사를 한 겁니다. 자, 이런 사이버 작전 지침이 있었는데, 뭐 좋게 해석하면, 제가 여기서 많이 양보해서 좋게 해석하면 북한이 나쁜 짓 하는 거, 우리에 대해서 안보 위협 행위를 하면 대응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석할 여지가 있을 수도 있다. 제가 많이 양보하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사이버 심리전의 작전 결과를 보고한 문건입니다. 이 보고한 문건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2012년 11월 12일자 문건입니다. 종북 의원이 계수위에 배정된 거를 찬성하는 의원이 30%, 반대하는 의원이 70%였는데 작업한 결과 찬성 의원이 2%, 반대 의원이 98% 바뀌었답니다. 이게 북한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사이버 심리전의 내용일 수 있습니까? 이게 명백한 증거입니다. 또 하나, 결과 보고서를 매일 매일 보고를 했어요. 매일 보고 적시된 내용을 보면 장관을 적시해놨습니다. 이게 장관실이라고 적시하지 않고 장관이라고 해놨습니다. 그 옆에 군사보좌관도 있습니다. 그럼 이거 누구한테 보고하는 겁니까? 심지어 어떤 내용이냐면요. 토요일 날 장관님 수행은 해군 소령이다. 이 해군 소령에게 전달하라는 얘기입니다. 해군 소령 전화번호까지 여기 적어놨습니다. 이게 장관한테 보고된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뭐 상식적으로 할 것도 없어요. 삼척동자가 봐도 장관이 지시하고 장관이 보고받고 구체적으로 이 작전을 지휘한 게 분명한 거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 우리 김관진 전 장관은 장관 시절에 사이버사령부 2010년에 창설됐습니다.
예.
창설된 이후 지금까지 유일하게 장관이 사이버사령부를 방문한 기록이 딱 한 번 있습니다. 2013년 1월에 김관진 장관이 사이버사령부를 갖고 530 이 사이버 심리전을 직접 수행한 단위입니다. 이 530단을 방문해서 격려합니다. 유일합니다. 장관이 간 게 유일하죠. 또 어떤 게 있느냐. 2012년 7월 27일에는 이 사이버사령부와 신임 군무원, 이것도 어느 날 갑자기 군무원을 대거 채용합니다. 이 군무원을 대상으로 장관이 직접 정신교육을 시킵니다. 기무학교에 가서. 이것도 유일한 전례가 딱 한 번 있습니다.
장관이 이렇게 지대한 관심을 갖고 했어요. 작전 지침도 내렸고 가서 부대 격려도 했고 보고도 받았고 또 국정을 통해서 5만 원 주던 격려금을 25만 원을 올려서 줬어요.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이거는 장관이 지휘한 사건인데 어떻게 이게 그동안 묻혀 있었다는 겁니까? 장관이 신임 장관이 오셨으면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 고 이거는 전 정부냐 현 정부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군의 정치적 개입은 우리 현대사를 얼룩지게 했던 사건 아닙니까? 쿠데타를 두 번이나 했잖아요. 그러면 어떤 경우에도 군의 정치적 중립은 지켜야 되는 거라고 하면 장관님께서 단호한 의지를 갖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파헤쳐야 됩니다. 전전 정권의 일이다라고 해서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이건 정치적 보복하고 전혀 상관없는 겁니다. 정보기관과 군은 어떤 경우도 저는 정치 개입, 선거 개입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좀 장관님께서 계획을 좀 밝혀주십시오.
사이버 정치 댓글 그 수사 TF를 편성을 해가지고 제가 한 30분 동안 전체 수사 요원을 국방부 회의실에 모아놓고 방금 이철희 의원님께, 존경하는 이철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과거 제가 살아왔던 그 옛날에 혁명 공약이랄까 그런 것부터 예시를 들어가면서 이 조사가 제대로 돼야만 대한민국 역사와 대한민국 국군 역사에서 군이 정치 개입하는 것을 금할 수 있다. 너희들 사명감 갖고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각오로 이번에 마지막으로 수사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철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하나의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국민 입장에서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말이 안 되죠.
근데 왜 이게 버젓이 그러면 만약에 계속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건지 이게 군대 안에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니, 군 내에도 이제 헌병이라는 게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진짜 이게 사실이라면 조사를 해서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그 사실인데도 군대 내에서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면 취하지 않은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책임을 져야 되겠죠.
그러니까요. 근데 그 정점에 김관진 안보실장, 전 안보실장이 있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사실 좀 뭐 저도 좀 조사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문제는?
이번 기회에.
예.
예, 그래야지 다시 이제 이런 게 다시 또 고개를 쳐들면 안 되죠.
그러니까요.
언제적 얘기입니까, 이게.
근데 정말로 그 박근혜 정부에서 김관진 안보실장이 거의 동무대 비슷하게 군을 주물렀다라고 하는 게 맞습니까?
동무대 비슷하게 했어요. 그건 사실이죠.
아, 더 그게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그게?
뭐, 하여간 대통령께서, 전임 대통령께서 엄청 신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실수도 많은데, 뭐 일설에 의하면 뭐 정윤회하고 호영호재한다는 얘기도 있고 뭐 그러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예. 뭐 그런 얘기가 잠깐 있은 적이 있었죠.
예, 예.
예. 그래요.
모르겠어요. 제 얘기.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이제 계속 번지면서 어디까지 이야기가 나왔냐면, 그러니까 차세대 전투기 사업, 아까 F-35 이야기하면서 기종이 갑자기 변경이 됐는데 변경 이유가 정무적 판단이다.
예. 그러니까 말이죠. 세상에 예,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말이 되는 얘기입니다.
국회에서 장관이.
예. 보고에서
예, 보고에서. 저도 직접 들었어요. 제 귀로.
국방위원장 시절에.
예, 장관이 아니 왜 다 결정해놓고 그걸 느닷없이 바꿨냐.
네.
그랬더니 그건 정무적인 판단에서 한 겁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니 그 정무적 판단이라는 게 뭔지.
그래서 저는
예.
이게 록히드 마틴이거든요. F-35도.
예.
사드도 역시 록히드 마틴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국정농단 사건을 보면서 별의별 자질한 것까지도 다 최순실한테 물어보잖아요. <laughs> 저는 그래서 이 김관진 실장은 제가 국방위원장 시절에 사임을 해라, 사퇴하라고 여러 차례 요구했던 사람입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안보실장에서 왜요?
예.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다고 저는 판단돼요.
어떤 문제?
이제 뭐 F-35, 그러니까 이제 국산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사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이 많았거든요.
예. 네.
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극비사항, 내부적인 극비사항이겠죠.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포맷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 일 때문에 포맷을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예. 그래요.
왜 다 알려진 사실인데요.
자.
언론에서 어느 방송사에서 그 화면까지 나온 사실인데요.
자, 그 관련해서 이제 또 그 과정에서 나왔던 게 이른바 알자회, 독사파 이 이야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이거의 그 상관성은 어떻게 보세요, 그러면?
이런 사조직이 있다면 수사 대상입니다.
저도 고생을 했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군내 알자회라는 사조직이 있다. 이 말이 버젓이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뭐 그냥 찌라시 수준의 얘기일 수도 있고요.
예.
실제로 그런 게 있다면 조사를 해서 거기에 대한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예. 그런데 이게 그러면 보고 누락의 배후에 알자회나 독사파가 있을 가능성이 제기가 됐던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의원님께서는 이걸 실수로 보기 때문에.
실무적인 얘기로 저는 보기 때문에 거기에 무슨 사조직까지 개입을 한다거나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너무나 확대 해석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예. 저는 뭐 전임 정권을 <laughs> 비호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만, 예, 이 문제는 좀 너무나 좀 과대평가된 것 같아요.
네, 뭐 여기서 계속 일관되게 말씀하신 게 있으니까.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그 얘기를 틀어서 가겠는데 지금 알자회 같은 경우 몇 기부터 몇 기까지라고 하는 사실은 근데 이야기가 요번에 처음 나온 게 아니라 박근혜 정부 때부터 사실은 알자회 존재 얘기는 계속 나왔던 거거든요.
예. 예, 옛날부터 있었어요. 예.
그럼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 리가 없는 거고 알자회가 군내 사조직이 있다면
예. 두 건도 결국 물어보고 결정한 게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드네요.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저도 접한 바가 있었는데 뭐 세간에 뭐 알려진 것과는 또 다른 얘기도 좀 있는 게 있고요.
네.
아무튼 그런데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 안에서 군 안에서 심지어 국회에 의해서도 제동이 안 걸렸다는 얘기잖아요.
네. 예.
이건 오히려 이것 자체가 국기문란 아닙니까?
어느 게요?
아니 김관진 안보실장이라는 개인이 떡주무로도 타고 있는데 제동이 안 걸린 거잖아요.
아, 예. 왜냐,
결과적으로는.
저 혼자서 열심히 제동을 걸었어요.
예.
뭐 사퇴하라고 그러고 여러 번 그랬는데, 뭐 대통령께서 그걸 뭐 붙들고 있는데 어떡하겠어요, 그거를.
예. 국방위원장이 별로 높은 자리가 아니었군요.
예, 그래서 제가 별일 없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제가 대통령한테 편지까지 썼어요.
아, 그래요?
답장도 안 하더라고요.
박근혜 당시 대통령한테 김관진 잘라야 됩니다라고?
그럼요. 뭔지 꼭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은, 예, 우리 저 F-35 결정 과정에서 너무나 이게 좀 문제가 많다 해가지고, 그래서 기술 이전이
아, 그 재밌네요. 편지 내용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